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윕 스트리머 배틀 로얄 크라운 미션 뺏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소연, 배돈, 스나랑 그리고 백설량 4명의 스트리머가 이번에 참여하게 되는데
네네.
아, 네, 진짜 재밌어요. 솔직히 숙제 안 받아도 제가 그냥 혼자 돌리면서 아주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요거 싸움 끝나고 한번 예, 디스코드 한번 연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싸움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야, 대박이네.
예.
알았죠?
나 약해, 나 약해. 거기 뒤에 더 센 애 있어. 쟤 아니 나 약하다고.
요거
이거
저기 뒤에 더 센 애 있잖아.
아,
왜 그래?
보세요.
EJ를 좀 노려줬어야 되는데, EJ를 노려줬어야 되는데, EJ
아, 여기서 순간이동. 이거 순간이동 눌렀으면 살았는데 아쉽네요.
몰살 시켜줘야죠.
근데 원하는
자기장?
자기장 오는데, 자기장 오는데요, 자기장 오는데요.
미션이 뭐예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TV 쏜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시청자가 썼으면 레전드인데. <laughs> TV.